안녕하십니까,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디젤 미립자 필터 디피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디젤 자동차 관리 방법 그 동영상에서 언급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디피에프가 지금 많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사실 디젤 자동차들이. 그래서 그 서울, 서울시에 진입을 해야 되는 자동차들도 디젤 미립자 필터 디피에프라는 거를 밖에서 별도로 지원을 정부에서 해주고 있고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젤 미립자 필터 디피에프는 도대체 얘가 뭘 하는 역할인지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젤 particulate filter 디피에프, 그 앞글자를 따갖고 디피에프라고 그러는데, 디피에프는 이 엔진, 엔진 첫 번째 배기되는 파이프 보통 뒤에 있습니다, 얘들이. 그래갖고 이 아이들이 하는 역할은 내 차에 연료를 분사해서 미립자, 미세 미립자를 태우는 역할을 합니다. 영어로다가는 뭐 에스오티, 뭐 soot라든가 뭐 피엠이라고 약자를 뭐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어 뭐 그렇게 뭐 전문 용어보다는 그냥 그름, 검댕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참 불합리한 게, 내 차에 있는 기름으로 얘를 분사를 해서 태워야 되는 겁니다, 강제로. 그래서 곧 우리 지금 이름 여름에 이런 상온일 때, 더울 때에는 매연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유가 완전 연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에 제가 연비를 좋게 하는 방법이라는 동영상에 거기에서도 언급을 했지만은 산소 공기의 포화도가 이게 분자가 커지게 됩니다. 온도 때문에. 그래서 대기 중에 공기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가 백으로 봤을 때 구십까지 있다면 상당히 이건 밀집도가 좋은 겁니다. 그러면 완전 연소하는데 당연히 좋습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고온일 때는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매연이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또 뭐다? 더우니까 에어컨 틀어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트니까 또 얘는 출력이 또 떨어져요, 자동차가. 그래서 기름을 또 분사를 해요, 연료를. 디피에프를 세라믹 안에 있는 매연 포집되어 있는 미세, 미립, 디젤 그 찌꺼기들을 태워야 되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내 차에 좀 기생을 하는 <laughs> 기생을 하는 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차를 어떤 차군 간에 대의적인 명분에서 봤을 때는 요즘에 미세먼지, 특히 봄철, 겨울철 미세먼지가 많은데, 그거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환경 오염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그 장착이 되고 있는 그런 하나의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기술도 환경을 위한 기술이다. 하지만 뭐다? 내 차에는 출력과 연비를 떨어뜨린다. 그래서 디피에프가 항상 이렇게 움직이고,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일단은 좀 차에 예민하신 분들은 차를 운행을 하실 때 운행을 막 하고 가는데 백이십 킬로미터 뭐 백사십 킬로미터 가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차가 갑자기 안 나갈 때가 있어요. 출력이 떨어지고 엔진 소리가 더 커진 것 같다. 그럴 때는 디피에프가 자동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피에프 그 배기 파이프 그 몸체 안에는 재질이 세라믹이라는 고온, 고열을 견딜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한 자동차는 클리닝이라는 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에 좀 매니아라든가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디피에프 클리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십만 킬로미터가 넘으면 너무 배기 쪽이 그 촉매가 막혔을 때는 클리닝을 한 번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인테이크 쪽에 슬러지 청소하냐? 네, 합니다. 저도 합니다. 하지만 흡기 인테이크 쪽에 디젤 같은 경우는 슬러지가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침착을 하게 됩니다. 가솔린이나 엘피아이처럼 이렇게 soot, 에스오티, 검댕이가 이렇게 끼는 게 아니라 슬러지라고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뭐 수저로 저희가 긁어내 보면, 수저라니까 좀 그런데 수저로 이렇게 흡기 쪽으로 이렇게 콧구멍을 긁어내 보면 끈적끈적한 그런 이제 오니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디젤은 연료 자체도 별로 깨끗하지 않은, 정제가 덜 된, 순도가 안 좋은 연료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많다. 전에 그래서 디젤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잠깐 보시면 일단 오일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메이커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 메이커 오일을 저희는 주유를 하고 있는데 지에스 칼텍스의 킥스라는 제품인데 디 원 씨 쓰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씨 투, 씨 쓰리, 에이 씨 이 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저 오일 자체가 뒤에 C라는 거, C라는 숫자가 올라가게 되면 더 어떻게 보면 내 차에는 좋다. 내구성이 중요해지고 내구성을 더 강조하는 오일이다. 씨 포까지 있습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A, 에이씨이에이는 엔진 오일이 이제 황산회분, 인, P가 이제 인인데, 그리고 황 S, 그래서 Low 에스에이피에스라는 말들이 여기 이제 보면은 오일 뒤에 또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류의 오일을 저희는 지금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피에프 세라믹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류의 오일들을 넣으시는 게 당연히 맞는 말이고, 그래서 Low 에스에이피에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황산 회분이나 인, 황, 이게 적게 들어가 있는 오일들을 추천해 드리니까, 그래서 디피에프 장착되어 있는 차들은 가급적 이런 오일류를 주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디피에프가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물론 저희가 강제로 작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동을 하는 방법을 한번 스캐너로 간단하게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스캐너 상에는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서 엔터키를 저희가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총 주행거리는 만 사천사백칠십 킬로미터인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는 고속주행을 많이 안 하고 주로 시내만 왔다 갔다 했던 차이기 때문에 디피에프 촉매 안에는 아무래도 피엠이 많이 끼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자, 시작을 누르면 엔진 소리 들리시죠? 엔진이 이렇게 이제 회전량이 올라가게 되면서 자동으로 디피에프 안에 있는 매연을 태우게 됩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지금은 저희가 강제로 하고 있지만 실제 주행 시에 에어컨을 틀었을 때 오르막길에서는 저, 저런 현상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차주들은 실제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게 됩니다, 자동차 안에서는. 그래서 이 디피에프가 어느 부분에 있는지 지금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디피에프는 어느 쯤에 있냐면 얘, 얘 밑에쯤에 요게 있는 것들이 디피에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동그란 원반, 원반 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디피에프가 이렇게 내열 카바로 씌워져 있는 이유는 약 온도가 오백오십 도씨에서 육백 도씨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내 연료를 분사를 해서 지금 디피에프 촉매 안에 있는 매연, 미세 미립자 얘를 태우고 있는 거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만 사천 킬로미터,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에서는 저희가 강제적으로 이제 디피에프를 그 태우지는 않습니다. 왜? 뭐 검댕이가 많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관리를 잘 하신 분이라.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아, 디피에프가 이렇게 실제 주행할 때 작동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시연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강제적으로 종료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오백오십 도씨, 육백 도씨에서 이게 강제적으로 저희가 디피에프 촉매에 끼어 있는 검댕이를 태우게 됐을 때는 이게 이제 오류가 생길 수도 있고 촉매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런 상태에서 조금 시끄럽죠, 여러분. 많이 <laughs> 시끄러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본네트를 닫고 우리가 주행을 하게 되면 차주들은 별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 운전을 하면서 아, 이게 내가 왜 차가 안 나가지? 그때가 바로 디젤 차량들 같은 경우는 디피에프가 작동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 디피에프는 대의적인 차원에서는 지금의 우리 그리고 앞으로 후손들 위해서 환경오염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내 차에 있는 기름으로 디젤의 미세 먼지, 미립자를 태우는 방식이 디피에프다. 디젤 Practical Filter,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쉽게 이렇게 진짜 시연까지 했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디피에프가 망가져서 작동이 안 하는 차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저희가 강제적으로 작동을 시켰을 때 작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십만 킬로미터, 뭐 십오만, 이십만 뭐 이렇게 넘어가는 차들이 차가 안 나간다거나 답답하거나 그랬을 때는 뭐다? 배기구 있는 데가 어디가 막혔다. 그 중에 디피에프가 문제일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디젤, 디젤, 디피에프 차량들 장착되어 있는 차량들에 대해서 주의사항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번에 또 시간이 되거나 또 동영상을 찍을 일이 있을 때에는 에스씨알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알아보고, 그리고 이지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또 정비에 대해서 묻고 싶은 거는 제 이 동영상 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활기찬 주말 되시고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잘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